My whole life I can show you
당신이 세상에서 떨어지고 있을 때 누군가 세상 쪽으로 등을 떠밀어 주었다면 그건 신이 당신 곁에.
실례합니다.
온통 내 모습 채워지게 꿈꿀 때조차 너를 찾게 돼. Oh, 아직 난 love is game. 내게 말해도 흔들려 네 목소리도.
런탁이라는 알바.
별빛이 내린다.
어우, 깜짝이야.
어서 오세요. 편한 데 앉으세요. 나도 반말을 시키는 사람 딱 싫어. 닭은 한 마리지.
아니, 뭐 이런 또라이가.
에이,
사장님 안 계시다고 땡땡이 치면 어떡해요, 알바생이. 안 보일 때 더 열심히 해야지.
안 보일 때 더 열심히 하면 사장은 몰라, 알바생.
놀아, 놀아.
순간까지 내게 맡기게 될 거야.
뭐
이토록 깊은
세요. 참고로 전
처음일걸. 내 맘이
나 상패하겠죠. 나 상패하겠죠. 눅눅해. 그 모자 쓰면 더 잘생겼으면 좋겠네.